국내 최대 거래소인 와 전 세계적 아티스트인 하이브, BTS가 손을 잡았습니다. 코인 최대 시장인 미국의 NFT 거래소를 만듦과 더불어서 NFT 코인의 사상 최대치의 역사를 쓸 것으로 보여집니다. 샌드박스 3000%, 디센트럴랜드 1000%, 니어 프로토콜, 카카오 코인인 보라는 버리셔도 좋고, BTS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관련 코인에서 1억 계좌의 꿈을 실현시켜줄 히든 코인을 발굴해냈습니다. 하락장 이후에 횡보하는 지금 다 겁먹고 있을 때 주워 놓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원금 회복 역전 계좌뿐만 아니라 평생 벌돈 올해 다 버실 겁니다. 이 특급 열차에 도전하실 분들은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 링크 클릭 후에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천만원 폭락 구간까지 견딘 분들이 왜 겁먹고 있습니까? 코인하는 것 자체가 변동성이 큰 거니 걱정 마시고요. 지금 시장이 하락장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고, 횡보하는 와중에 코인이 10만 달러 간다 또는 버블이 터진다와 같은 여러 의견이 쏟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아직 블록체인에 대한 본격적인 가치는 부각되지 않았다라고 평가하고 있고, 앞으로 지식재산권, 아이디어가 중요시되고 보호되어야 하고 보안 또한 상당히 철저해야 한다라는 측면으로 보았을 때 NFT의 폭등은 이제 시작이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샌드박스 3000% 적중시켜드렸고, 디센트럴랜드의 smart contract, 이더리움 기반 니어 프로토콜, 금리 인상 리플 짚어드릴 건 다 짚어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때마침 대부분의 개미들이 겁먹고 있을 때 한 번 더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월달 무조건 NFT와 결제가치 코인들로 몰아붙일 겁니다. 아마존, 애플, 테슬라, 네이버, 카카오, 구찌, 샤넬 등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기업들의 쩐의 전쟁이 예고되어 있고, 원금 회복을 넘어서 역전 계좌뿐만 아니라 여러분 코인 인생 역전의 마지막 기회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요. 링크 클릭 후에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초급등 폭등 코인 잡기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